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14장입니다. 14장 16절까지인데 1절에서 3절까지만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당시에 시날 왕 아므라벨과 엘라살 왕 아리옥과 엘람 왕 그돌라오멜과 고임 왕 디달이 소돔 왕 베라와 고모라 왕 비르사와 아드마 왕 시납과 스보임 왕 세메벨과 벨라 곧 소알 왕과 싸우니라. 이들이 다 싯딤 골짜기 곧 지금의 염해에 모였더라. 아멘. 조카 롯을 구출해온 아브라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때는 BC 2082년경에 가나안의 남북전쟁이 일어난 때였습니다. 북방에 있는 네 왕이 동맹을 연합하고 남방에 있는 다섯 왕이 싯딤 골짜기에 만나서 싸웠다는 것이죠. 그 전쟁 속에서 지금 조카 롯을 구원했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요. 분명히 하나님이 개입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안에 있으며 하나님으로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인생은 기적을 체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너희 삶 속에 내가 행하는 기적을 한번 맛봐라. 1년, 2년 처음 신앙생활하다가 축 처져서 좌절하지 말고 아브라함처럼 한번 우상을 버리기 시작하면 끝끝내 여호와를 따라가는 신앙, 그것을 나에게 한번 보여봐라. 내가 인정하는 그 신앙이 되어봐라. 내가 나타날게. 내가 행해줄게. 이거 교훈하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북방에 있는 동맹군 네 왕들이 한 왕당 몇만 원 데리고 왔을 텐데 합치면 얼마 되겠습니까? 엄청난 군대를 일개 가정에 올라가서 싸운다는 것은 또 용기 난다 그 자체가 하나님이 주신 계시의 중심에서 올라온 거예요. 하나님 보여주신 표적에서 올라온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했으면 오늘 이 시대도 하나님을 꾸준히 부지런히 사모하고 사랑하면 우리 가정에 또 우리 교회에 내가 섬기는 직장에 내 일에 하나님의 별칭이 뭐죠? 성령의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인정함을 보여 말하는 거예요. 끝까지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 섬기고 나갈 때는 하나님이 세워주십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신 표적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 교훈을 오늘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앞서 롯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롯은 좀 인간적인 생각이 많이 든 사람이에요. 아브라함과 함께 삼촌과 함께 생활하다 보니까 많은 재물을 얻고 함께 동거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식구들, 가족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좀 분가하자. 네가 좌할 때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할 때 나는 좌하리라. 네가 먼저 택해서 이곳을 떠나라. 그랬더니 저 멀리 바라보니까 소돔 고모라 성, 다른 말로 하면 싯딤 골짜기, 양편에 큰 산이 있고 아주 넓은 평야, 그것을 싯딤 골짜기라는 평야예요. 그래서 소돔 고모라 그 땅을 보니 초원도 있고 풀도 많고 물도 넉넉하고 양떼 소떼 데리고 가면 잘 먹이겠다. 지금도 부자인데 그곳에 가면 더 거부가 되겠구나. 가자! 고모라 땅을 향하여, 소돔 땅을 향하여 갔잖아요. 그럼 가기 전에 삼촌과 함께 갈다 우리부터 올 때에 가난했지 않습니까? 다 떨어진 가운데 와서 이렇게 삼촌이 순종하니까 거부가 되어 가는데, 그 오랫동안 살면서 저기 싯딤 골짜기 소돔 고모라 성의 사람들이 동성연애 소식 들었을까요? 안 들었을까요? 들었지요. 그들이 어떤 죄를 짓는지 가나안의 온갖 우상죄를 다 짓고 있는 거 다 알았잖아. 그러면서도 눈에 보이는 대로, 눈에 보니 어떻게 했다고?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 같더라. 지금은 뭐 사막 땅이지만 그 당시에는 비옥한 땅이었어요. 그렇게 표현했어요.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면 결국은 눈에 보인 거로 말미암아 멸망하게 돼 있어요. 오늘 성경은 그것을 가르쳐줍니다. 성령의 은혜를 따라서 따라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음의 육신의 고장난 생각으로 따라가면 보기에는 좋고 풍성한 것 같지만 도리어 그것으로 말미암아 멸망을 받게 된다. 불과 얼마 못 가서 하나님께서 유황불을 내려가지고 그냥 다 몰살시킨 거예요. 그것을 택했다는 거죠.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결단력 있는 사람이었어요. 아직은 초신자지만 75세의 고향 땅으로부터 부름받았는데 하나님이 버려야 될 것을 보여주시고 우상을 버려라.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모든 잡다한 우상을 버려라 그랬어요. 말도 못하고 생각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하는 것에 절하는 거 버려라. 그것은 창조주를 기만하는 행위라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셨다 그랬어요. 그 후로부터 지금까지 가나안에 들어오면서 절대로 우상에 빠지지 않는 그 마음, 일심, 오직 예수, 오직 하나님의 부르심에 우상을 떠나서 사는 그 굳은 마음을 하나님이 보셨다는 것이. 그러니까 그 인생에 어려움이 오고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잃어볼 때에 그 슬픈 마음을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실력을 발휘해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인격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처럼 의리 있는 분 없어요. 하나님 앞에 심으면 기본이 30배래, 60배래, 100배를 준대. 우리가 친구를 사귀면서 잘해봐. 한 2배는 줄 줄 몰라도, 예? 3배는 줄 줄 몰라도 30배 줘? 하나님은 그렇게 주시죠. 나를 잘 생기면 기본이 30배래. 이런 하나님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알고 보면 우리가 쑥쑥 깊이 빠질 수밖에 없는 멋있는 인품의 하나님. 오늘 왜 이렇게 전쟁이 일어났습니까? 남쪽에 있는 소돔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그 왕과 함께 있는 다섯 왕들이 저 북방에 있는 엘람 왕 그돌라 오멜을 12년간 섬겨오다가 늘 곡물 갖다 바치고 포도주 갖다 바치고 소도 갖다 바치고 양도 갖다 바치고 하다가 이제 그만하자! 13년째 배반했다는 거죠. 그래서 그돌라 오멜이 머리에 뚜껑이 열렸죠. 열받아서 북방에 있는 강한 군대 동맹을 맺어서 함께 내려왔다는 거죠. 어디에? 싯딤 골짜기에 내려왔다는 거죠. 오늘 여기도 큰 교훈이 있어요. 싯딤 골짜기 어디 있죠? 소돔 왕 근처에 있잖아. 소돔 왕들이 사는 이곳에 있다고. 그러니 이곳까지 내려왔으니 이 지형을 이용하면 우리가 이기리라. 이 지형이 우리에게 유익을 주리라 믿었잖아요. 그런데 갖다 붙어 전쟁을 했네. 근데 10절에 보면 패전하면서 소돔 왕, 고모라 왕 등등의 군사들이 어디로 도망갔어요? 도망가다가 역청 구덩이가 있는 그곳에 다 많이 빠져서 죽게 됐다는 거죠. 한번 빠지면 이 아스팔트 구덩이는 혼자 힘으로 도저히 헤어나올 수가 없어요. 들어갔다 가면 다 죽는 거예요. 지금도 그 지역에 가면 뭐 긴 것은 35m 구덩이, 짧은 것은 한 5m 정도 그런 구덩이들이 군데군데 있어요. 그러면 자기 동네에서 싸움인데 저 북방 군대가 내려와서 우리 동네에서 싸우자고 다 벼렸는데 그 구덩이에 안 빠져야 되지. 도망가면서 거기 다 빠져 죽어. 나머지는 산으로 도망갔대. 10절에 뭐 그렇게 기록되어 있네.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의 섭리에서 우리는 벗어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관계에서 떨어지면 하나님이 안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나는 되도록 했는데 내 아이템은 얼마 들어가고 얼마 곱하기 돈이 들어오는데 아니요. 그것 때문에 도리어 더 손해보고 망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관계부터 맺으면 내가 아이템을 못 잡아도 하나님이 야 여기 있다. 이것으로 성공해라. 주시네. 볼펜에다가 153 적어라. 모나미 볼펜에 예 적어놨더니 불티나게 팔렸잖아. 부자 됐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아이템을 줘야 될 줄 믿습니다. 무슨 관계냐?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만 맺으면 하나님이 뭔가 좋은 것을 선물해 주십니다. 그 역청 구덩이 우리 동네에 있는데 저 북방의 군대들을 어떻게 알아? 그 자리를 어떻게 유인하면 도망가면서 다 빠져 죽어야 되는데 자기네들이 등교 남방에 있는 군대들이 거기 빠져 죽는단 말이에요. 있을 수 있습니까? 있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지혜롭고 아무리 많은 숫자와 함께 동맹을 맺어도 하나님의 관계가 벗어나고 동성연애를 하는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에서 벗어난 삶을 하나님 앞에 눈에 계속 보이면 내가 믿었던 것에 의해서 망하도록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지혜의 하나님이로다. 그러니 우리는 내 현재 주소가 뭐요? 피조물이잖아. 하나님의 형상 닮은 영혼이잖아. 그러면 하나님이 원하신 룰 안으로 쑥 들어오면 하나님의 행복의 예루살렘이 되어주신 것이에요. 하나님이 챙겨주시네. 하나님의 별칭이 뭐죠? 내가 못 챙겨도 하나님 안에 있으면 하나님 뭘 챙겨주죠? 이래. 내가 잘못해서 그냥 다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잘 챙기려 하다가 아프면 주여 하면 하나님 고쳐줘. 뭐라고? 라파.
내가 있는 곳이 참 어두컴컴해. 근데 이 자리에서 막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면 그 땅이 어떤 땅이 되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땅, 쌈마의 땅, 여호와 쌈마. 내가 사망의 깊은 골짜기로 가더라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네. 지금 하나님의 법과 함께 움직이고 있네. 임마누엘. 할렐루야.
아멘.
항상 계시잖아, 하나님.
아멘.
하나님의 테두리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창세기에서 보여주신 교훈은 너희들 내 안에 돌아봐라.
아멘.
내 종 아브라함을 봐라. 갈대아 우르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내려오면서 한 번도 하나님 나침반 줘보세요. 나침반. 예? 어디로 가란 말이에요? 가다가 이정표가 있어서 좌로 가라 우로 가라 이걸 주셔야지요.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잖아요. 가라 하니까 가는 거예요. 서라 하니까 서잖아요. 사도 바울 신앙이 거기 있네. 신약하고도 하나님이 가라면 가르고 서라면 서는 것이 아닙니까? 하나님, 저곳에 제가 복음 들고 주님 보배피를 외치러 가야 되는데 그래야 구원을 얻는데 갈까요 말까요 물어보잖아요. 내가 먼저 한번 쓰지 않잖아요. 하나님을 모시고 가잖아요. 뜻을 묻잖아요. 그랬더니 참 마게도냐 사람이 확 나타나서 환상 중에 이리로 오라, 이리로 우리를 도와라, 도와라. 하나님이 쉽게 보여주신 적이 있습니다. 환상으로 말씀하시죠. 그럼 하나님 뜻을 따라 쫓아가는 거지. 이것이 바로 가나안을 향해서 어디 갈지 모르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가라니까 쫓아가는 거와 동일하다는 거예요. 항상 내가 앞서면 하나님 따르는 백성들을 죽이기 위하여 공중에 권세자들이 어둠의 세력이 얼마나 많아. 우리 속에도 왔다 갔다 하지만 겉에도 삼서듯이 꽉 있어. 눈을 열어주면 놀랄 정도예요. 안 보이니까 다행이지. 말씀에 순종합시다.
아멘.
다섯 왕들은 패전을 해서 3절에 뭐라고? 다 싯딤 골짜기 지금 염해에 모였더라. 어떻게 해석해야 되죠? 싯딤 골짜기가 바다래요. 무슨 말씀이냐? 하나님이 소돔 고모라를 살펴보다가 창조의 원리에서 벗어난 삶을 사니 유황불을 해서 샥 태워버리고 바닷물로 덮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싯딤 골짜기가 곧 염해에 모였다. 바닷물로 덮었다는 거예요. 지각 운동을 일으켜서 하나님이 수장시켜버렸어요. 그렇게밖에 해석 안 되잖아요. 골짜기가 뭐라고? 바다라고 돼 있잖아요. 바다라고. 그러니 하나님이 해석을 어떻게 소돔 고모라 성을 불태우고 난 뒤에 하나님이 그냥 확 덮어버렸다.
반대로 살면 어떨까요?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대로 살면 은혜의 물결로 덮어버린 거죠.
아멘.
은사의 물결로 덮어버린 거죠.
아멘.
소망의 물결로 덮어버린 거죠. 기쁨의 물결로 덮어버린 거죠. 샘솟는 기쁨이 우리 속에서 넘쳐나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죠.
아멘.
여호와의 공의는 항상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때부터 발휘하고 계신다. 다섯 왕은 패전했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되 가나안으로 가라 하니까 네게브까지만 와서 있다가 그 광야 지역에 왔다가 잠시 기근이 있으니까 초신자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 안 해보고 그냥 아, 저 애굽에 가서 물 얻어먹어야 되겠다 풍성한 거지. 그 경계선을 뛰어넘은 수밖에 없잖아. 그렇지만 지금까지 갈대 우르에서 유프라테 강을 건너고 그 가나안 북쪽을 향해서 쭉쭉쭉 남쪽까지 내려옵니다. 한 번도 원망하지 않고 감사함으로 창조주의 이름을 높이며 내려왔으니 하나님이 초신자를 이해하사 도리어 애굽 바로 왕에서부터 건져가지고 재물까지 줘서 다시 올라갈 수 있도록 은혜를 입혀주시니, 진실로 우리 중심이 하나님을 섬기면요, 내가 아차 잘못해서 실수하면 하나님이 건져주십니다.
아멘.
여러분.
아멘.
하나님 멋있는 하나님. 난 중심은 그렇지 않은데 하나님을 섬기려 하는데 굶어 죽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니 눈에 보이는 애굽에 잠시 내려갔다는 거죠. 중진급에 10년, 20년, 30년 섬겨서 신앙이 성숙한 때 그 다음에 요놈의 자식하면서 한방 때리면서 보호하시지만 초신자니 이해하지 않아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처음 믿는 신앙이. 그러고 다시 올라오면서 재물까지 올라오면서 어디로 올라왔어요? 처음에 와서 제단을 쌓았던 베델과 아이성 사이 머물러 다시 머물렀다. 그 많은 재물이 있으면 다시 성읍으로 들어가면 대접도 받고 사람들 만나면서 사람 대접 받으면서 살 터인데 아직도 못 들어가는 이유가 뭐죠? 한번 따라합시다. 한번 회개하면
아멘.
확실히 하자.
아멘.
다시 베델이나 아이성으로 들어가면 우상의 영향에 받을까봐 겁이 나서 못 돌아가고 처음 텐트 친 곳에 머물러 있는 신앙. 하나님은 이야 따라합시다. 저놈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야 되겠다.
정말 세상.
보이지 않습니까? 싹이 보이네. 싹이. 왜 거기 머물렀어요?
물이 있는 곳이 성읍이 생깁니다. 그런데 다시 애굽으로 올라서 물이 없는 중간에 어중중한데 물 없어도 돼. 어떻게 어떻게 하나님이 채워주시겠지. 우상문화권에 들어가지 않는 아브라함. 하나님을 몇 번 감동시켰어요? 어떻게 했어요, 아버님? 권사님 얘기해봐. 1, 2, 3. 처음에 와서 경계선 넘지 않았죠? 그러면서 베델 아이성에 들어가지 않고 우상 섬기지 않아야지 한 그 마음으로 텐트 쳤으니 그것은 하나님이 삶의 예배로 받으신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감동 먹어요.
아멘.
그리고 경계선에서 한참 머물러, 기근이 올 때까지 머물러 있는 거 감동 또 묻었죠. 넘어가지 않고 원망 한 번도 하지 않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 뭔 뜻이 있겠지 하고 하나님을 존중해야 돼. 두 번 감동 먹었죠, 하나님이. 또 세 번째는 넘어갔다 올라올 때 재물을 가지고 또다시 성으로 들어가지 않고 어중중하게 광야 중간에 텐트를 쳤다는 거. 하나님이 이야, 내가 우상을 벗어나야 된다. 우상 섬기면 안 된다. 우상 섬기는 것은 창조주를 기만하는 행위다 했더니 그 말씀을 끝까지 믿고 있으니 하나님이 너무나 몇 번 감동? 세 번 감동받았잖아요. 그러니 이때에 마침 소돔과 밑에 있는 왕들이 그돌라오멜에 배반한 그 시기 전쟁이 날 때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북방에 있는 동맹군이 조카 롯을 포로로 삼아갔어요. 그때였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야, 세 번 나를 감동시켰네. 내가 너를 보니 세 번이나 기쁩니다. 기적을 베풀어 주리라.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아이고 어떡할까, 저 군대가 빼앗아갔으니 아유 어쩔 수 없다. 그곳에서 포로 생활하면서 잘 살도록 삼촌이 기도나 해야지. 이런 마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기적 베풀어 주는 거야.
아멘.
야, 보여줬어. 뭔가 보여줬어. 성경은 안 보여. 그러나 오늘날 하나님을 잘 섬기고 나간 자들은 해석이 보여. 분명히 아브라함에게 보여줬어요. 안 보여줬는데 아이고 일어나라 가자. 내 조카가 포로로 갔는데 안 따라와. 집에 318명 데리고 갔는데 안 따라온다고. 자살행위이기 때문에 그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난 줄 믿습니다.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듯이 여기는 감춰놔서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만 발견할 수 있도록. 성경도 얄팍하게 보는 이란들이 엄청 많지만 깊이 보는 성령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은 그게 보여. 아, 기록 안 했지만은 내가 있었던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응? 모나미 볼펜에다가 153 적으라 하듯이 응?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났구나.
모든 이에게 보여줬지. 또 24절에 가면서 동네 사람 누구요? 아넬, 에스골, 마므레 세 명의 친구 따라갔어. 자살행위 아니에요? 승리하고 올라가는 군대와 싸워가는데 야 가자. 오 알았어 가잖아. 그냥 갔을까요? 네? 돈을 많이 주면 갈까요? 금덩이를 하나 주면 갈까요? 아니지. 자살행위지. 군대와한테 싸우는데 한 군대도 아니고 네 명의 군대와 싸워야 돼. 그들에게도 하나님이 기적을 보여준 거예요. 믿습니까? 그런 거 하나하나까지 성경에 기록하려면 무거워서 오늘 예배드리러 못 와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섬기는 사람이 보이는 해답들이 갈로에 보이지 않는 비밀로 숨겨 있습니다. 이 성경이 재밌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깊이 새기면 성경의 해석이 들어와, 눈에 들어오도록 해요. 분명히 기적을 보여줬습니다.
아멘.
그랬더니 이야, 아이고 우리도 많다. 세 명의 친구들이 야, 이 318 너무 많은데 우리 세 명만 따라가면 안 되나? 이 할 정도로 하나님의 기적을 봐. 너희들 올라가라. 올라가면 내가 처단하고 벼락을 내리고 우박을 내리고 전멸시키라. 저들끼리 싸우도록 하고 너희 롯을 구출하도록 내가 하리라. 하면 확실히 친구들에게 보이고 집안의 모든 자식, 그 종들에게도 보였기 때문에 그렇게 올라가는 거지. 올라가자 하면 올라갔다가도 다른 데로 다 도망가 버리지. 죽는데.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삶을 사십시오.
아멘.
사망의 깊은 골짜기에서도 여호와의 언약에서 벗어나지 않는 삶의 예배로 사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어우, 진짜 믿고 있구나.
아멘.
따라합시다. 어우, 나를 진짜 믿고 있구나.
오, 나를 진짜 믿고 있구나. 아멘.
진짜 믿고 있는 자에게 표를 찍는다 하고, 다 죽인다 하고 막 그냥 무슨 대환이라고 하면 하나님 어디로 빠질까? 동서남북으로 갈 데가 없어. 어느 방향? 어느 방향?
아멘.
네? 위쪽 방향! <laughs> 하나님 그 위로 들어올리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 그거 보여주신 거예요. 하나님 봐. 이 드림이 보이잖아? 아, 하나님만 감동시키면, 감동시키는 삶 속에서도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실수 한 번 해도 하나님이 평상시에 잘하는 거 보고 도리어 재물 주고 옮겨놔 버리잖아요. 옮겨놔도 다시 우상으로 들어가지 않고 말로 들어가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갈대 우리에서 처음 말씀하신 그 말씀을 철저히 회개한 삶 자체를 살아요.
아멘.
그러니 하나님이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세 친구가 믿고 올라가자. 316명도 많다. 응? 우리 세 명하고 아넬, 에스골, 마므레 그리고 아브라함 우리 네 명만 가면 안 될까? 하나님이 다 한다는데 뭐 너희들은 구경하라. 가만히 있어서 여호와께서 하신 일을 보라 말씀했으니 우리 뭐 네 명만 가면 안 되나? 이 정도로 믿음 부어주신 있습니까? 저는 그렇게밖에 안 보여요. 하나님이요 마음에 믿음을 주면요 교회와 나라와 열방을 일으킬 왕의 군대를 쓰리라. 나는 안 될 것 같아. 도저히 안 될 것 같아. 설교를 잘해. 능력이 나가. 고함만 꽥꽥 지르지. 근데 하나님은 그 믿음을 주시니까 계속 기다리고 있는 거지. 할렐루야. 그건 믿음이에요. 믿음은 바라는 실상 보이지 않는 거라. 증거야. 믿음이 무서운 거예요. 이들에게 믿음을 부어줬어 하나님께서. 왜 믿음을 줬을까? 하나님을 아브라함이 몇 번? 세 번 감동시켰거든. 이야, 믿음이 대단하네. 한 번 회개한 것은 다시 돌아가서 우상제를 짓지 않네. 씻고 난 뒤에 돼지가 누웠던 데로 다시 돌아가는 거, 토했던 그 개가 다시 먹는 그런 행위를 절대 하지 않는 아브라함. 하나님이 너무 기뻤어요. 내가 살아있음을 보여주리라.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 오늘 이 시대도 진실로 대환난이 온다. 무서운 징조가. 오늘 새벽에 말씀했습니까? 어느 나라에 바닷물이 지금 점점점 피색깔로 변해간다고. 저 멀리에는 푸른 색깔이에요. 아직 수십 메타는 지금 조금씩 조금씩 피로 변해요. 또 어느 나라 언덕에서, 산 언덕에서 피 같은 물이 생성돼서 자꾸 흘러서 바다로 들어가. 지금 지구촌에 두 군데만 발견됐어요. 나일강이 피로 변하리라 할 때 말씀대로 됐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대로 하나님이 심판한다. 오실 때가 다 됐다. 회개하라 하는 징조로 보여주신 거예요. 그런 것처럼 오늘 우리 행동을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해 초점을 지시고 보혈 피를 흘렸으니 내 행동이 주님이 낮아질 수 없는 만큼 낮아지시고 아버지 앞에 온갖 충성을 다하는 나는 그런 주님의 제자가 되는데 어떤 충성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 말씀 안에 사는 삶, 오늘 예배드리는 하나님 앞에 마음 올리는 이 마음을 가지고 예배 후에 성전문을 나갈 때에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거룩한 삶으로 살 때 하나님이 감동받으시네. 그런 자에게 환난이 오면 하나님이 동서남북으로 피할 데가 없어. 북방 왕들이 지금 내려와서 동서남북으로 뺑 둘러서 피할 데가 없어. 어디로? 몇 번째 방향으로?
예방.
어허, 다섯 번째 방향이지. 네 군데 피할 데 없다고 했으니까 동서남북 몇 번째 방향이라 하면 다섯 번째 해야지.
<laughs> 하나님의 기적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도 이야, 이 시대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려고 하시네. 이적을 베풀 수 있네. 베풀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눈에 싹 들어야 된다. 기뻐해야 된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 어떤 경우도 죄악에 빠지지 않고 우상에 빠지지 않고 여호와를 말씀을 붙들고 사는 삶, 원망하지 않는 삶, 감사하는 삶. 하나님의 감동 먹으면 절대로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우리를 공격 못합니다. 혹시 공격당하려고 하면 하나님이 그냥 통째로 집어서 공중장치로 들어올리신 역사하실 줄. 할렐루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네 왕의 동맹군과 싸우러 아브라함이 올라갔습니다. 말할 수 없는 기적의 응답을 베풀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올라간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대도 하나님의 이적 기적이 환난이 가까워지는 필라델비아 교회처럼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하나님을 잘 섬길 때에 하나님이 너희들은 나의 백성이구나.
아멘. 아멘.
피할 수 없는 네 방향에서 다섯째 방향인 공중으로 들어 올리시는 영적인 이벤트가 작정되고 있다는 것을 성경에서 발견하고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하나님의 친백성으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드리는 청주목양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